엉뚱사전.
헤이, 오사석을 골릴 때 필요한 건 뭐? 아, 콜라!
아, 멘토스.
자, 이제 콜라를 열고 벌써 터질라 그래 친구야. 멘토스를 바로 넣고 닫으면 이 콜라가 나중에 열 때 터진다고 하거든요. 멘토스를 바로 넣겠습니다. <laughs> 벌써부터 상석이 반응이 기대되는데. <laughs> 아니, 야 친구야! 아니, 아, 하나 집어넣는데 아니, 아니 하나 집어넣는데 이 난리가 난다고? 와. 일단 집에 가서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.
엉뚱사전.
없었어. 다시 반복. 다시 재도전 갑니다. 이번엔 잘 되게. 이게 한두 개만 넣어도 폭발을 하더라고. 두 개만 넣을게요. 딱 두 개. 떨려. <laughs> 떨려. <laughs> 맞을 것 같아. 아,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이렇게 해서 닫으면 되네. 친구야! <laughs> 친구야! 뭐야! <laughs> 아니 씨. 안 할게요 이거.
엉뚱사전.
아, 이건 진짜 억울해서 안 되겠어. 진짜 찐막 갑니다. 소리만 들어도 무섭네 이제. 한입 먹고 시작할게요. 자, 이번에는 딱 하나만 넣겠습니다. 딱 하나에. 이것도 실패하면 이거 진짜 <laughs> 내가 그냥 이거 챌린지로 만들 거야 이거. <laughs> 이번에 성공해라 제발. 아! 수능보다 떨려. 이게 뭔데 떨려. 간다! 됐어 <laughs> 됐어. 상석이가 올 때까지 기다릴게. 이제 올 때 다 됐거든요. 뒤졌어 너.
엉뚱사전.
야, 상석 여기야.
알아!
빨리 와.
돗자리 왜 안 갖고 왔어?
돗자리가 어딨어.
야, 너 진짜 안 먹고 기다리네?
아니, 기다리지.
진짜 의리 있네.
원래 음식은 같이 먹어야 맛이 배로 는다고.
근데 갑자기 여기 왜 왔어? 생각할 거 있어?
아니 그냥 치킨이 먹고 싶은데 다이어트 한다고 안 처먹잖아 맨날. 밖에서 먹으면 뭐든 맛있네.
어? 힘들었어. 탄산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방금 사왔어. 왜?
으아! 안 되겠어.
많이 나와 이거?
너 당해봐야 돼.
뭐야?
<laughs> 야, 내가 이거 챌린지로 만들 거야.
뭔데?
내가 이거 성공하잖아? 오만 원 줄게.
뭔데?
이게 봐봐. 잠깐만, 나 콜라 좀 사올게. 야, 내가 이거 진짜 성공하면 내가 오만 원 줄게. 빨리 시작해.
아니 돈이 아니라 네 터지는 거 봤는데 이걸 내가 왜 해야 돼?
아, 빨리 시작해. 잔말 말고. 유튜브 아니야?
아니 그거를 옷 갈아입고 올게.
아, 빨리 시작해. 너 어디가?
차, 차 기다려.
어?
차에 갔다.
아, 야, 흰색으로 입어야 재밌지.
넌 전쟁터 나가는데 장비도 안 가고 우주가?
<laughs> 말을 왜 이렇게 못해.
어?
빨리 시작해. 자, 이제 상석이가 <laughs> 도전을 합니다.
콜라에 멘토스 집어넣고 뚜껑 닫기 챌린지.
<laughs> 내가 딱 개수를 정해줄게. 네 개. 네 개. 오케이. 야, 전략 잘 짜야 돼. <laughs> 그거 힘들다. 자, 가자! <laughs> 야,
성공.
야, 오만 원 내놔.
이거, 야, 이거 성공한 거야?
광고지.
너 맞았잖아, 튀었잖아.
어디 튀었어? 하나도 안 튀었네. 옷 괜히 갈아입었네. 간다.
아.